네, 오늘 시원하게 조정이 왔네요. 코스피 2% 넘게 하락했고 코스닥도 1000을 결국엔 못 찍고 다시 흐르고 있고, 주요 시세. 이건 뭐 볼 것도 없네요. 오늘 다 빠져가지고 난리 났네요. 셀트리온도 어제 오늘 완전 폭락 나왔고, 화장품주가 그래도 선방했나 보네요. 아모레 퍼시픽이 빨간불인 거 보니까. 오늘 뭐 볼 거 있나요? 오늘 미국 기업 우버 저는 지금 정찰병만 들어가 있는 정도인데 적자 기업이에요. 그러니까 쿠팡 이츠랑 카카오 택시의 합, 뭐 이 정도 기업이라고 보면 되는데, 뭐 다른 사업도 되게 많이 진행을 했었어요. 뭐 자율주행 쪽도 하고 비행 택시 뭐 이런 것도 다 투자를 많이 했었는데, 2020년에 이제 뭐 사람들의 생활 패턴이 좀 바뀌면서 얘네도 <clears throat> 사업을 뭐 이것저것 정리를 하고 자율주행 쪽도 이제 매각을 하고 비행 택시 부분도 이제 매각을 진행 중에 있고, 그리고 우버 이츠 쪽에서 뭐 포스트메이츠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어요. 그래서 그쪽으로 조금 더 강화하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사실 예상보다는 조금 더 흑자 전환이 조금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애널리스트들 보고서를 보면 뭐 2024년 뭐 예전에는 뭐 그 정도의 이제 흑자로 전환되지 않을까 했는데, 제 생각에는 얘네가 20년 말 지나면서 지금까지도 조금 사업을 계속 뭐라 그래, 다각화해서, 원래 처음엔 굉장히 다각화했다가 이제 수익이 나는 부분만 이제 집중적으로 하려는 모습이 보여요. 그래서 조금 더 빨리 흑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실 지금 여기를 투자할 필요는 없고요. 이 영업이익, 세후손익을 보면 되죠. 이 소의 세후손익이 분기 기준으로 확 적자폭이 확 줄거나 아니면 흑자 전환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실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테슬라가 그랬죠. 테슬라가 계속 적자가 심하다가 이제 19년 3Q 정도부터 계속 이렇게 적자를 보다가 19년 그쵸. 3Q부터 흑전하면서 주가가 아주 지금까지 고공행진하고 있죠. 약간 그런 아이디어로 우버를 접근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 전까지는 뭐 국내 시장이 워낙 좋으니까 한국 시장에서 돈을 벌다가 네, 우버는 흑전하는 거 보고 해도 투자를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.